자려고 누운 침대에 머리맡에 서 있는 투명인간이 보일 때, 아무도 없는 집에 티비가 혼자 켜지고 사람 목소리가 들려올 때 누구에게 연락해야 할까요? 이번 리뷰는 플레이모빌에서 발매한 고스트버스터즈 엑토 원입니다. 베이스는 천구백팔십사 년 영화 버전이고요. 조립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엑토 원의 차체를 잠깐 살펴봤는데 재현 수준이 너무 높아서 최고로 하이한 기분이 되었습니다. <laughs> 스티커 보고 있으려니 기분이 급격하게 다운되네요. 엑토 원은 꽤 많은 부분에 스티커를 붙여야 하는데 난이도가 만만치 않다는 점 꼭 기억해두세요. 스티커를 제외한다면 조립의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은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플레이모빌은 블럭 완구가 아닌 미니 피규어 중심이거든요. 블록 완구가 가진 확장성과 창의성을 포기하고 대신 정교한 디자인을 무기로 내세우고 있어 조립이란 특징이 크게 드러나는 제품은 아니죠. 문제는 그게 제 마음에 쏙 들었단 겁니다. 분명 고민하고 있었을 때까진 기억하는데, 아니 정신 차려보니까 결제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 거기다 하나만 샀겠습니까? 지갑이 출혈 수준이 아니라 그냥 미라가 돼버렸어요. 가정 불화는 없었냐고요? 양해를 구하는 것보다 사과하는 것이 더 빠르... 타이어 네 개를 가지런히 정렬하고 그 위에 휠을 살포시 얹어봤습니다. 고무 재질의 타이어가 익숙치 않아서 한참을 헤맸는데요. 진짜 자동차 휠에 타이어를 꽂는 정비사의 심정으로 바퀴의 조립을 마치고 잠깐 에이에스엠알 타임. 딱 들어맞는 소리가 아주 청량하죠? 따로 저장해서 벨소리하고 싶다. 계속해서 아직 못다한 엑토 원의 외장 작업을 이어해볼 건데요. 특히나 이번엔 지붕 부분입니다. 지붕의 전면과 후면에 두 쌍의 비상등을 조립하고 난 뒤 이렇게 커다란 지붕을 얹어주는데요. 이 지붕이 바로 엑토 원의 정체성이자 키포인트가 되는 부품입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어쨌든 길다란 선박용 레이더와 지향성 레이더를 조립해주면 되는데 지향성 레이더를 반대로 조립했어요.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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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 플레이모빌에 놀라운 점이 하나 있었는데 고무나 실리콘 같은 부드러운 소재를 거리낌 없이 채택하고 있더라고요. 레고나 옥스포드 같은 블록 완구들에게서 볼 수 없는 방식의 그 신선함이 너무 좋았어요. 보세요. 자연스럽죠? 휘p 안테나를 조립하고 있는 중인데 아이 참나, 조립 전부터 안테나가 휘어져 있는 게 신경 쓰여서 좀 펴주면서 조립했거든요. 근데 실은 활처럼 휘어 있는 게 맞더라고요. 뭐 사실 나이를 이렇게 먹고 나서야 우와 엑토 원 막 하는 거지, 어렸을 땐 자동차에 관심이나 있었겠습니까? 화면 속에 날아다니는 유령들을 보고 하, 유령, 아, 유령. 취향 이야기가 나온 김에 잡설을 좀 해보자면 제가 아저씨 나이가 돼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말이죠. 지금의 디지털 특수효과가 가득한 영화들은 별 감흥이 없달까? 뭐 좀 그런 게 있어요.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볼 때마다 감탄하긴 하지만 팔십 년대의 아날로그 특수효과들이 줬던 크고 오래 남았던 감흥 뭐 그런 건 없더라고요. 이것 때문이다 라고 확실하게 말하긴 힘들지만 디지털 특수효과가 아무리 뛰어나다 한들 아날로그 특수효과들이 주는 현실감을 따라가지 못해서가 아닐까 뭐 조심스럽게 추측만 해보는 정도죠. 현실주의를 고집하는 크리스토퍼 놀란의 영화를 보며 비슷한 감흥을 느끼는 게 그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아, 진짜 스티커 지옥입니다. 스티커 지옥. 지금 스티커를 붙이고 있는 거 그냥 저장 튜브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제 손톱보다 작은 스티커를 무려 세 개나 붙여야 한다고요. 한순간 아, 다 떼버리고 모른 척 할까 하는 생각도 했는데 그럼 나중에 후회하겠죠. 아, 보세요. 이렇게 보니까 또 그럴듯하잖아요. 몇 가지가 이것저것 남았지만 엑토원의 완성을 기념하며 잠깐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이제 미니 피규어 파트로 넘어왔습니다. 이 시커먼 건 고스트버스터즈가 등에 메고 다니는 프로톤 팩인데요. 신기하게 여긴 스티커 붙이는 게 없어요. 인쇄가 돼 있단 말이죠. 아니, 할 수 있잖아. 스티커 없이도 할 수 있잖아. 플레이모빌의 자비에 놀라는 것도 잠시. 그럼 그렇죠. 고스트 트랩을 조립하는데 어김없이 스티커가 등장하는 겁니다. 심지어 상단, 옆면, 전면까지 네 개의 면에 빠짐없이 붙여야 돼요. 커버가 조립되면 상단 스티커는 보이지도 않는데 말이죠. 여기서 그치지 않고 각각의 커버에도 스티커를 붙여줘야 됩니다. 하하하하하하. 아주 작디 작은 피케이이 계측기까지 들어있네요. 스티커를 직접 붙여줘야 함은 변함없지만 말이죠. 이렇게 피케이이 계측기, 고스트 트랩, 프로톤 팩까지 고스트버스터즈의 장비들도 살펴봤고요. 미니 피규어는 윈스턴과 제닌이 들어가 있고요. 다른 멤버들은 추가 구입을 해야 합니다. 하하하하하.